아, 망했어. 아, 이제 메인 하려고 했는데 끊어졌어요. 아, 마스크 끊어졌어. 아. 승리를 손에 넣어라. 자, 간부들을 상대하고 나서 클리프, 알로, 시에라 요 녀석들 한번 승리하고 보상으로 나오는 포켓몬 첫 번째는 바로 다크파이어 되시겠다. 자, 이게 이제 보정이 됩니다. 리서치이기 때문에 랜덤이 아니에요. 랜덤이 아니고 최소 십, 십, 십에서 개체가 십오, 십오, 십오. 자, 일단 파이어. 개체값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날씨 부스트랑 상관이 없어요. 어, 원래는 상관이 있는데 밖에서 하면은 원래 상관이 있었죠. 어. 근데 요거는 아니지. 사삼사 시작. 애속으로 시작. 아! 풀이죠. 다크 풀이죠. 사실 뮤츠가 메인이지. 정화 안 하는 게 낫. 그림자 보너스가 있잖아. 이것 때문에 이거 하는 건데. 이사삼 썬더 일사육칠. 딱 봐도 개체 낮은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갖고 싶, 아 이거 개체 왜 이렇게 똥이야? 오, 저 옆에 오로라 있다. 보임? 여기 보여요? 와, 이펙트 지리네. 일칠칠팔이 오사삼이에요. 일칠팔공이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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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환포인가요? 어. 귀여워. Cute. 에이알로 하면 으짜 사사사. 와, 잘 떴다. 축하합니다. 구십삼 퍼센트 나이스. 저거 백 뜬 사람 있겠지? 참, 델델 안 되라니까. 그리고 계측값 보겠습니다. 도감 등록해 환상의 포켓몬. <laughs> 포고 접는다. 음, 접자. 아, 운이 너무 안 좋다. 잠깐만, 전설 레이드 잠깐 휴식. 뮤츠, 다크 뮤츠 잘 잡으셨습니까? 이거 먼저 출정식 가는 거 어때? 어때? 제가 이거 풀강해서 해방해서 피브이피 한번 보실? 말씀하시고. 삼백사십이 개. 와, 엄청 많이 들어가네. 이게 되나? 아씨, 일단 다 꼬라 박을게요 이거.
그냥 캔디 그냥 flex 해버려. 그냥 일단 다 박아 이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자라. 맞아? 풀강 캔디만 되나? 삼백사십이 개에다가, 아, 계산 좀요. 삼백사십이. 구라치지 마. 와, 이거 너무 캔디 많이 먹는다. 와, 진짜? 무려 삼백사십이 개. 미쳤구만. 불강의 거. 이건 교환이 안 돼요. 교환하면, 교환하려면 정화, 정화해서 해야 되죠. 그 다음에 해방, 캔디 백이십 개, 이십 퍼센트 더 들어가요. 여기다 몰빵. 와, 졸못. 그냥 멋있어서 했다. 어때? 근데 이거 지금 렉 걸리네. 아, 근데 왜 비 오냐? 아, 아, 아. 비 와. 미친. 하늘이 우는구나. 나 망했다고. 오케이, 좋았어. 걸렸다잉? 그림은 그려졌어. 바꾸겠지? 안 바꿔? 안 바꿔? 안 바꿔? 상치게 하겠지? 안 해? 안 하네? 아, mewtwo 나올 각이 안 나오네. 이게 너무 먹었는데? 원래는 쉴드 써야 되는데 안 쓴다.
세발. 하! 이거 교체할 것 같은데? 하! 참아치. 아이, 알지, 알지. 어. 뱀! 에이, 설마. 잠깐만. 어? 어? 에이, 아니지. 지렸까. 아, 근데 너무 멋있잖아. 이거 사브까지 딱 해놓으면은 진짜 달달할 듯. 솔직히 정배는 여러분 사브의 쉐볼이긴 해. 어, 쉐볼은 그냥 다 비빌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달달했어. 근데 솔직히 기라랑 비비던데. 음. 쉐볼의 원컵 나죠. 음. 근데 사브 장점이 뭐야? 쉐볼보다 빨리 나가서. 잘 가시게. 나는 솔라빔 쓰는데? 미안한데? 하하하. 이거지. 이 맛에 나는 솔라빔을 못 바꾸겠더라고. <laughs> 사람들이 안 막아.
맞을 것 같더라. 인정. 역시 막타는 누구? 뮤츠. 에위. 나가지마. 아, 왜 나가냐? 아, 진 거 같지 왜? 아니, 그래도 끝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이건 아니지. 질 때 지더라도 이미 여기까지 했는데. 아, 진 거 같아. 아, 씨. 아, 이건 아니지. 아, 아니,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게, 어? 포켓몬의 정신인데, 싸발. 아, 그냥 지려버렸네. 패양색으로 끝내버렸네. 더 안 나오더라. 뭐가 높아 보여요? 백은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프리저 파이어 썬더. 아, 개체값 좀 아쉽긴 한데 스킬은 다 바꿨지? 설마 안 바꿨냐? 그럴 수 있지. 어, 강화 안 하면 되지. 어, 그래도 이거 두 개 바꾼 게 어디야? 왜 안 바꿨지? 저거만? 아, 뭐 어때? 이, 이게 제일 잘 뜬 거야. 이게 뮤츠 개체값이었으면 난 만족했을 텐데.